글로벌 매칭 플랫폼 커플닷넷은 누구보다도 결혼 의지가 강하고 준비가 다 되어 있는 성격, 외모, 직업 좋은 사십 대 싱글 여성을 소개합니다. 경기도에 거주하고 있는 팔십일 년생 다정다감한 공무원 미혼 여성입니다. 이분은요, 안정적으로 자리 잡은 성품 좋고 자녀 계획이 있는 남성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 저희 김선애 매니저가 추천하는 회원이고요. 팔십일 년생 미혼입니다. 명문대를 졸업하고 현재 공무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일남 일녀 중에 막내고요. 키는 백육십오 센티미터, 종교는 없습니다. 귀여운 이미지에 밝고 다정다감하고 성실하고 예의가 바른 여성입니다. 큰 어려움 없이 안정적으로 살아왔는데요. 연애에 그렇게 적극적이지 못했고 주변에서 소개팅을 많이 받는 성격도 아니다 보니 자연스러운 인연이 찾아오진 않았다고 합니다. 그렇게 성격이나 외모가 매력이 없는 건 절대 아닙니다. 대인관계도 정말 좋고요. 여성스러우면서 깔끔한 외모에 자기관리도 잘하는 여성입니다. 모태솔로는 아니고 연애도 몇 번 해봤는데요. 신중한 성격이라 한 해 한 해 지나다 보니 어느덧 사십 대가 됐다고 합니다. 친구들이 학부모가 돼 있는 모습에 조급하기도 했지만 모든 일에는 때가 있고 각자에게 맞는 시간이 있다는 생각을 했고요. 그래도 결혼과 가정에 대한 생각이 있기 때문에 용기를 내서 만남을 신청했습니다. 이분은 요리도 잘하고 맛집 탐방, 여행도 좋아하는 분입니다. 시끄럽고 사람들이 많은 곳보다는 조용하면서 자연 풍경이 예쁜 곳을 찾아다니는 걸 좋아한다고 합니다. 같은 취미를 가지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서로의 취미 생활을 이해하고 공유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 이분이 원하는 남성은요, 무엇보다 이분처럼 선한 분이 잘 맞을 것 같고요. 나이는 위아래로 다섯 살 차이, 공무원, 공기업, 사업하는 분을 선호합니다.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은 분, 자녀가 없는 재혼이라면 만나보겠다고 하고요. 서울에 계신 분, 대졸 학력 이상을 선호하고 종교는 상관이 없습니다. 이분은 자녀에 대한 생각이 있습니다. 꾸준히 검진도 받고 있고 결과도 좋다고 하는데요. 본인처럼 자녀를 갖고 싶어하는 분을 만나고 싶어합니다. 워낙 성품이 좋은 분이라서 함께 행복한 가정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분에게 관심이 있는 분들은 저희 김선애 매니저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커플닷넷은 싱글들의 결혼을 위해 맥박처럼 쉬지 않고 뛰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심장을 두근거리게 하는 좋은 인연 커플닷넷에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